우리의 삶이 일생 동안 순조롭지만은 않습니다. 우리는 일생 동안 굽이굽이 가난한 삶의 터널을 지나기도 하고 불안해하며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국난의 위기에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여러 재난 앞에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아직 다가오지 아니한 미지의 세계, 즉 미래를 생각하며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본문에서와 같이 하나님께서 인류를 위해, 우리 국민을 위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깨닫는 자마다 불안과 공포에서 자유할 수가 있습니다. 불안과 공포에서 자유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감사하며 신앙 있는 삶을 영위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국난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본문에서 밝히신 주께서 행하신 일을 깨닫고 감사하는 신앙생활을 잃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첫째로, 일용할 양식을 주신
첫째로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하나님께 감사한다. 여러분, 주께서 행하신 일을 깨닫는 자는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농부들이 분주하게 들녘으로 가며 가을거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농부들이 결실을 보기까지 수고를 아끼지 아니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수고보다 더욱 위대한 것은 농부들에게 나타내신 하나님의 은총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컨대 농부들이 소산을 얻기까지 하나님께서 합당한 자연의 조건을 허락하셨습니다. 적당량의 비, 적당량의 비내림과 햇빛을 주시고 병충해를 막아주시고 폭풍에서 곡식을 지켜주셨습니다. 이렇게 하여 아름답고 풍성한 결실을 거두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출애굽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인생 깊숙이 간섭하시는 하나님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을 간섭하시는 연고로 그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그들 스스로가 일용할 양식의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당신이 온 세상을 위해 행하신 일들을 나타내시고자 하셨습니다. 특히 그 백성을 위해 행하신 일들을 나타내시고자 하셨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시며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나타내시고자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물샘이 없는 광야에서 물을 내시고 하늘에서 일용할 양식 만나를 비같이 내려 주시고 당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온 세상의 삶을 위해, 당신의 백성의 삶을 위해 어떻게 당신이 창조하신 자연을 사용하시고 어떻게 초자연적인 능력을 행하시는지 백성이 하나님을 깨닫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류는 일생 동안에 많은 수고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자, 하나님을 깨닫는, 깨닫지 못한 자는 편한 삶이 복되다고 하고 수고의 삶을 고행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인류를 돌봐주시고 우리를 돌봐주신 하나님을 깨닫는 자는 진리의 실현을 위해 수고하는 삶을 즐거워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때문에 밤낮을 가리지 아니하고 백성을 위해 수고하신 예수께서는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당신의 삶을 수고롭다 하지 아니하시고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백성을 위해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일들이 당신의 수고를 통해서 나타나신 까닭에 수고의 정당성을 나타내시며 흡족해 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팔 절 중에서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 즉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본문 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아멘. 여러분, 일평생에 먹고 마시는 인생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낙을 누리는 자, 즉 행복을 누리는 자는 자신이 수고하여 일평생에 먹고 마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수고해서 무엇인가를 열매를 얻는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수고해서 얻었지만은 나의 수고의 산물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다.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셨다고 말씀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주셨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한 송이 꽃이 피어나고 알알이 결실을 맺기까지 수많은 곡절의 시간이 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고 인도하지 아니하신다면 질곡의 터널을 지날 수 없는 수많은 곡절의 시간이 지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셔서 곡절의 시간을 극복하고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하게 여겨주시고 도와주셔서 곡절의 시간을 극복하고 소원을 성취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수고는 언제든지 물거품처럼 해체될 수가 있습니다. 사탄이 역사하고 사탄의 사주 아래 해방하는 정사들에 의해서 언제든지 해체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보다 능력이 강한 자들로 인하여서 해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수고 위에 하나님의 간섭이 나타나면은 본문에서와 같이 주님이 일용할 양식을 결실하게 하시듯이 결실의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곡절을 극복할 수 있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질곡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리고성처럼 견고한 악의 진지가 무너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수고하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셨다고 믿는 저와 여러분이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성취하시도록 진리를 구축하기 위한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위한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현재 엇나가고 있는 우리나라 역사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다시 세울 수 있도록 수고를 아끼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둘째로, 재물과 부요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둘째로, 재물과 부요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출애굽 일 개월쯤 되자 백성이 준비한 비상 양식이 모두 바닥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양식을 위해 이른 아침마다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이른 아침마다 진영 주위에, 광야 진영 주위에 만나를 내려주시고 그 만나를 풍족하게 거두어서 양식이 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이는 많은 분량의 만나를 거두었습니다. 어떤 이는 적은 만나의 분량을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도록 인자를 더하신 줄 믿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출애굽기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거두었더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간섭하신 까닭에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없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백성이 날마다 당신을 의지하도록 뜻하셨습니다. 이 때문에 백성이 만나를 많이 거두어서 저축하지 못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하루 먹을 만큼의 만나만을 거두게 하신 줄 믿습니다. 하지만 백성 중에서 주의 말씀을 저버리고 매일 분량 이상의 만나를 더 거두어서 예축했습니다.
더 거둔 만나가 부패하여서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인간의 정욕을 좇는 자의 부패를 지적한 것입니다. 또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의 부패한 삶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신약 성서에서 일용할 양식만을 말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일용할 양식뿐만 아니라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우리 각각에게 허락된 분복이 많고 적음을 비유하셨습니다. 따라합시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여기서 어떤 사람은 십자가에서 인류의 대속을 이루신 성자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는 종들에게, 즉 성도들에게 동일한 달란트가 아닌 어떤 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어떤 에게는 두 달란트, 어떤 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기셨습니다. 사람이 생성한 것이 아니에요. 주께서 당신의 달란트를 인류에게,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모든 달란트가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가졌든지 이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달란트예요. 그것이 물질이 됐던, 그것이 재능이 됐던, 그것이 믿음이 되었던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망할 것이 없어요. 내가 믿음을 적게 가졌으면 그 적은 믿음대로 충성하면 돼요. 내가 물질이 적으면 적은 대로 충성하면 돼요. 재능이 적으면 적은 대로 충성하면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성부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성도들에게 매일 거두는 만나를 통해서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매일 거두는 만나를 통해서 신앙의 유지를 위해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성자 되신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와 은혜를 깨달은 성도들이 적극적으로 가진 것을 선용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달란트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많이 받은 자는 많은 것을 사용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적게 받은 자는 적은 것을 사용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구 절에서 달란트 받은 자들의 즐거움에 대해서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본문 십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제 몫, 제 몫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는 성도 각각에게 달란트의 분량에 있어서 차등이 있음을 시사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무엇을 가졌든지 가진 것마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믿는 자는 수고하고 즐거워하는 줄, 또 그 무엇을 가졌든지 간에 많은 분량이든 적은 분량이든지 가진 것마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믿는 자들이 가진 것을 선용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내가 수고해서 내 어떤 나의 어떤 능력의 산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자기에게 그 결실이 주어지기까지는 많은 우여곡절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우여곡절 속에서 하나의 열매가 되기까지 도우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예, 믿습니까?
아멘.
그것이 적든지 많든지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산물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모든 여러분 사실을 믿는 자들이 가진 것을 선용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 십구 절 하반절에서와 같이 저와 여러분이 받은 모든 것이 선물인 줄 믿습니다. 생명의 수완을 누릴 수 있는 것도 선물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일용할 양식을 누릴 수 있는 것도 선물입니다.
아멘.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선물입니다.
아멘.
보잘것없다고 생각되는 것까지도 선물입니다.
아멘.
적게 가졌다고 생각되는 것도 선물입니다.
아멘.
많이 가진 것은 더욱 큰 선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선물을 가진 우리가 선물의 증대를 위해 마땅히 수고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여기서 선물의 증대를 위해서 수고한다는 것은 그것을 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재능이든 물질이든 시간이든 몸이든 쓰는 것입니다. 이것이 수고하는 것이에요. 즐거운 신앙의 발로에서 나누며 섬기는 삶을 끊이지 않는 그러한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따라합시다. 셋째로, 행복한 삶을 누린다.
셋째로
행복한 삶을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믿는 자는 자신이 수고한 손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또 현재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스스로의 노고의 결실이 아닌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이루셨다고 깨닫고 믿는 자는 가진 것을 족하게 여기고 가진 것을 선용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안에서 분수에 알맞는 생활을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선용하며 영광을 돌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더욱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깨달은 자는 주관적인 삶에 붙잡히지 아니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점에서 통찰하고 믿음의 삶을 지향하는 것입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시대에도 빛으로 다가오고 있는 비전의 시대를 통찰하고 믿음의 삶을 지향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신의 일이 아닌 육신의 일이 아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통찰하고 믿음의 삶을 지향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본문 이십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깨닫고 믿는 자는 그 소유가 많든지 적든지 상관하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하겠어요? 우리는 상관하지 아니합니다. 소유가 많든지 적든지 하나님께서 소유를 주셨다는 점에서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믿는 자는 육신의 생명까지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는 줄 믿습니다.
주의 재림과 함께 다가올 생명의 부활을 믿는 까닭에 그 생이 길든지 짧든지 하나님의 인자를 찬양하며 기뻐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스스로가 진리를 담아낼 수 있도록 비진리와 분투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비진리 가운데 있는 자들이 진리를 담아낼 수 있도록 동기를 주는 것입니다. 나라와 민족이 진리를 담아낼 수 있는 비진리와 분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미국을 사용하셔서 우리나라를 일제강점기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주를 믿는 대통령 이승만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 시대를 열어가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육이오 북한의 남침으로 인해 자유민주주의의 실현이 좌절될 뻔한 그런 위기를 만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주께서는 우리나라를 건져주시고 자유민주주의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예컨대 육이오 남북전쟁에서 국군의 피 흘림, 순교자들의 피 흘림, 미국을 비롯한 연합군의 피 흘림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많은 피 흘림의 토대 위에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가 흔들리지 않게 하셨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어느 시대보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안에 있는 우리나라에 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기독교 신앙이 번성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경제가 발전할 수 있는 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문화가 발전할 수 있는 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놀라운 번영의 복을 주셨습니다.
아멘.
그럼에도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위반하고 있습니다. 반공이 사라졌습니다. 북한의 김정은과 화친하기 위해서 그들의 정치 이념인 전체주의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회주의자, 나는 사회주의자라고 자랑스럽게 외치며 수구 사회주의자들이 떳떳하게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각계각층에서 출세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육십여 년의 세월을 살아온 저는 어느 때보다 지금의 우리나라를 염려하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 지금의 우리나라를 어두운 시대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같이 어두운 시대는 분명 문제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의 국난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자 여기 이 목사에게, 이 시대의 종들에게, 성도 여러분에게 지금의 어두운 시대를 깨닫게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밝은 새 시대를 준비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그 시대를 준비하게 하시려고 어두운 지금의 시대를 깨닫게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기뻐하는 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새 시대를, 시대의 도래를 믿는 우리는 지금의 어두운 시대가 사라질 수 있도록 분투해야 됩니다.
아멘.
시대를 어둡게 하는 주관자들이 사라지기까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의지해서 기도의 수고를 하며 분투해야 합니다.
아멘.
시대를 어둡게 하는 주관자들이 사라지기까지 수고하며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동참하고 희생의 짐을 함께 짊어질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